네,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평생연금배당 실천하기 93번째 시간이고요. MSTY ETF 투자 분석 해드릴 거고, 고배당의 달콤함과 그 이면의 위험은 알고 투자합시다. 근데 비트코인은 언제 오르나요? 라는 주제로 영상 찍게 됐고, 평생연금 배당 안에 보시면 제 블로그 들어오셔서요. 93번째 거 내용 보시면 됩니다. 요거 MSTY라고 하는 ETF고, 요게 이제 마이크로스트래티지 호기하고 좀 연관이 많습니다. 밑에 내용 보시면 좀 설명드릴게요. 이거 이제 YieldMax사에서 나오는 것들인데, 제가 이전 시간에는 YieldMax사의 코니를 가지고 있다 그랬죠? 그래서 엄청난 제 후회를 아마 여러분들하고 내용을 같이 공유했는데, 얘는 후회하는 건 아닌데 MSTY 그나마 이제 하락은 얘보다는 적습니다. 코니보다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근데 배당은 나름 나쁘진 않아요. <clears throat> 근데 얘도 마찬가지 MSTY도 YieldMax 사 거고, 근데 YieldMax가 고배당까지는 좋은데 초반에는 고배당이 잘 먹히다가 장이 빠져버리면 이게 엄청나게 하락이 되고 회복이 안 돼서, 이게 커버드콜, 즉 옵션 전략이라서 그게 큰 단점으로 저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MSTY에 대해서 좀 설명드릴 건데, 고배당의 달콤함은 분명히 있는데요. 그 이면에는 좀 위험한 부분도 있다는 걸 좀 알아야 된다는 취지로 영상을 찍게 된 겁니다. <clears throat> 시작에 앞서서 <clears throat> 모든 투자 판단 본인 몫인 거 이해하시고 특정 투자 결정 권유 추천하지 않습니다. 저는 오로지 제가 보유한 MSTY ETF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거두절미하고 체크 한번 보시죠. 토스증권 뭐 늘 보고 같이 보고 있다 그죠? 토스증권 안에 보면 MSTY 종목의 내 주식수는 52.965043개, 그러니까 한 53개 정도 제가 주식을 보유하고 있고요. 마이너스가 31%네요. 물론 여기 31%는 제가 배당 받은 그 금액은 합산이 되지 않았어요. 살짝은 플러스가 돼 있습니다만, 어쨌든 이거 이 표면 지표면상에서는 마이너스 30이지만 제 배당까지 합치면 플러스입니다. 약간. 자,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이런 식으로 모아왔습니다. 이렇게 작년 9월까지만 이렇게 1달러씩 계속 꾸준히 모았어요. 날짜 보시면 제가 더 이상 가져오진 않았는데 계속 꾸준히 모았습니다. 예, 자, 계속 계속. 그 다음 보니까 이제 금액적으로는 제가 제 평균 금액은 이제 30달러인데 지금 주가는 21달러죠. 좀 빠지긴 했습니다. 30% 정도. 그러나 저는 이제 천천히 이렇게 모아갔었습니다. 그리고 작년 9월까지만 모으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좀 이제 추이를 봤죠. 왜냐하면 개수가 사실 얘가 지금 이제 한 52개, 53개까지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목표는 원래는 한 100개 정도 모으고 싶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얘만 제 눈에 띈 게 아니라 뭐 여러 좋은 종목들이 더 많기 때문에 매수는 여기서 중단했어요. 작년 9월로 중단을 하고 계속 그냥 갖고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당을 계속 받으면서 추이를 볼 거고, 요 주식 MSTY로 따로 제 배당 재투자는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냥 지켜만 보려고요. 원금 회수하는 데까지만 지켜볼 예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월배당이고요. 1년에 12번 들어왔고, 배당 수익률은 얘는 너무 이렇게 관심을 갖지 마십시오, 여러분. 이거는 숫자가 그냥 좋게 보이는 것 뿐입니다. 한 주당 33.18달러인데 이거는 작년 1년 동안의 데이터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렇게 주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걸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런 숫자를 보고 고배당주 좋다고 덥석 사버리는 건 안 된다 그랬죠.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냥 경험할 수 있는 만큼의 개수 혹은 본인 스스로가 감내할 수 있는 개수만큼만 매집하는 거예요. 그게 한 개든 10개든 50개든 30개든 간에 그 숫자만 정해놓고 그만큼만 매집하십시오. 그래놓고 그죠? 예, 계속 이제 경험에 의해 경험 지표로 해서 그냥 쭉 보시면 되는 거예요. 배당 받아가시면서. 저는 그게 바람직하다고 봐요. 여기에 올인하지 마십시오. 부탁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배당은 매월 한 중순쯤에 들어옵니다. 14에서 18일 사이에 이제 들어오고요. 그리고 얘는 안타깝게도 고정 배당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얘 자체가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죠. 올라갔다가 빠졌다가 더 빠졌다가 올라왔다가 올라왔다가 또 더 빠졌다가. 그러니 어떤 시점마다의 비트코인의 어떤 이익금이 다르듯이 얘도 그런 이익금의 어떤 이익금 그런 옵션에 대한 합산값으로 이제 배당을 주다 보니까요. 배당금이 고정적으로 줄 수가 없습니다. 제가 ETF를 판단할 때 여러 가지 뭐 시가총액도 보고 뭐도 보고 뭐도 보고 여러 가지 보는데 저는 아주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표가 이 배당금의 등락이에요. 그러니까 배당금의 들쭉날쭉이에요. 들쭉날쭉한 걸 좋아하는 게 아니라 배당금이 좀 고정적으로 들어온 걸 굉장히 높은 점수를 줍니다. 저는. 그렇다면 얘는 진짜 좀 사실 높은 점수는 못 주지만 사실 고배당인 거예요. 이 한 주당 2달러씩 준대요. 2달러씩 주고 3달러씩 주고 그러니까 1달러씩 주고. 그죠? 이거 엄청나죠? 네, 그러니 사실 그런 뭐 이유로 이 얘를 좀 모으긴 했었습니다만 지금은 더 이상 모을 생각은 없지만 어쨌든 이 숫자가 찍히는 게 마이너스가 이제 20, 30% 이렇게 나다 보니까 물론 다 더하기를 하면 플러스긴 한데 사실 솔직히 좀 기분은 좋지는 않더라고요. 내 그 계좌에 마이너스가 찍히는 거 그리고 내 계좌에 원금이 빠져 있는 모습은 그닥 기분이 좋지는 않더라고요. 이해되셨나요? 이게 좀 여러분들하고 공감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주식이 나쁘다라고 소리하고 싶지는 않아요, 솔직히. 얘도 얘 나름대로의 고배당의 어떤 목표가 있고 그 다음 YieldMax가 얘를 운영하고 있겠죠. 어떤 목표를 위해서. 장이 비트코인이 올라갔을 때는 얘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비트코인이 그쵸? 요거 잠깐 화면 잠깐 볼게요. 요거는 업비트에 있는 화면이고 저는 비트코인이 업비트에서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냥 참고로 가져온 건데 지금 위치는 여기고 한참 좋을 때는 1억 6천, 7천까지 올라갔습니다. 1억 8천까지도 갔었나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올라갔었습니다만 근데 그 좋은 시절 다 빠지고 지금 여기서 이제 물론 이게 여기서 바닥을 잡고 있는지 뭐 어떻게 더 빠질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지금 상황으로서는 저는 비트코인을 되게 밝게 본다 그랬죠. 나쁘진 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이유로 이제 얘는 그냥 계속 꾸준히 모아갈 생각이 아니라 그냥 가지고 지켜볼 겁니다. 이해되셨죠? 제가 사실 비트코인 관련된 거 얘뿐 아니라 코니도 갖고 있고 YB 뭐 TI인가 IT인가 그 다음에 BITO 뭐 몇 가지의 비트코인 관련된 종목들이 몇 개가 있어요. 수량도 좀 뭐 적지 않고요. 그래서 비트코인에 너무 이렇게 좀 투자를 한 게 아니었나라는 생각 좀 들어서 이제 좀 그 비트코인 투자는 좀 이제 줄여야겠다는 생각에 더 이상 매수하지 않는 거라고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어요. 어쨌든 고정배당이 아닌 건 아쉽습니다만 고배당입니다. 그러나 고배당도 그쵸, 원금이 까지면서 고배당을 주는 건 나쁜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얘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옵션 미래 수익을 땡겨와서 배당을 줘야 되기 때문에 제사를 깎아서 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라는 거를 좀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24년도에도 이런 식으로 배당은 계속 들어왔어요. 한참 잘 들어올 때는 막 4달러씩 들어왔습니다. 엄청나죠? 예. 어쨌든 이런 숫자에는 너무 현혹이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 결론은 그렇고요. 어쨌든 MSTY는 이런 국채 쪽에도 좀 투자는 되고 있습니다. 좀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주식 발행수고 주가 지수는 지금 뭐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이건 오늘 아침에 장이네요. 뭐 차트는 별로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린 배당을 받는 사람들이니까 요까지. 혹시 이해되셨습니까? 그죠? 그래서 고배당의 좀 달콤함은 좀 많이 누렸습니다. 솔직히 안 누렸다 그러면 거짓말이고요. 아까 보셨듯이 배당금 자체는 작지 않잖아요. 그러나 이제 원금이 빠지면서 그 이면이 좀 위험해지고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 이런 거 좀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MSTY 좀 개요 보면 이게 YieldMax사라고 하는 운용사에서 운영하고 있는 MSTR이라고 하는 이 이름입니다. 예, MSTR 어쩌고 저쩌고 스트래티 뭐 그죠? 요 ETF고요. 운용사는 여기고 상장된 지는 이제 1년 좀 넘었죠. 기초자산이 바로 이 마이크로스트래티지라고 하는 요게 기초자산이에요. 요 주식, 요게 실제로 그 개별 주식으로 나스닥, 미국의 나스닥에 상장돼 있습니다. 요게 오르면 얘도 따라 올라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laughs> 어쨌든 얘는 콜옵션 매도하기 때문에 미래 수익을 미리 땡겨서 챙기는 거. 그래서 그게 프리미엄 수익이라고 이렇게 써 있는 건 저도 인터넷 찾아왔지만 이건 미리 받는 수익이 프리미엄 수익이라고 얘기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이런 말 되게 많이 써요. 이제 해외 주식에 어떤 해외 주식들 보면 뭐 그러니까 좀 이렇게 좋은 빛깔을 씌워 놓은 거죠. 그죠? 그냥 미래 수익을 땡겨서 씁니다. 미리 씁니다라고 표현하는 게 원래는 더 맞지 않을까요? 그러면 좀 사람이 생각이 좀 깊어지죠. 미래 때 수익을 땡겼으면 그 미래에 갔을 때는 내 수익이 어떻게 되지? 그런 고민을 하게 해야 되는데 이걸 프리미엄 수익이라고 이렇게 포장을 해버리면 원래 수익에 좀 더 플러스가 되는 어떤 수익으로 오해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뭐 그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어쨌든 그런 점 있다는 거 이해해야 되고 고배당 지급합니다. 그거 하나만 인정하겠습니다. 나머지들 내용 한번 보시면 되고 고배당의 끝판왕인 건 맞는데요. 근데 위험의 끝판왕이기도 합니다. 리스크의 끝판왕이기도 합니다. 그런 건 꼭 알고 주시고 투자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제 배당을 현금으로도 받지만 주가가 하락하면 원금 손실도 그만큼 크다는 거는 보셨겠지만 좀 잘 확인하고 이해하고 가셔야 됩니다. 물론 장점도 있습니다. 극단적인 고배당인 거죠. 극단적인 표현이 좀 여러분한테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정말 고고배당입니다. 고고배당이에요. 월배당 주고요. 시장이 횡보하거나 약세일 때도 수익을 줍니다. 주가가 떨어져도 배당을 줍니다. 그건 좀 달콤한 거죠. 그러나 리스크가 크죠. 기초자산이라고 하는 부분, 마이크로스트래티지라고 하는 이 주가의 움직임에 따라서 또는 비트코인의 상승과 하락에 따라서 똑같이 연동된다는 거. 이거는 리스크입니다. 뭐 지금 이 MSTY라고 하는 ETF 자체 스스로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기초지수에 따라서 얘가 움직일 수밖에 없다는 게는 조금의 리스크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상승장에서 수익 제한되는 거, 이거는 커버드콜 형태라기 때문에 말씀드렸죠. 원래 떨어진 곳으로 다시 복귀하기는 힘들다고. 근데 그 이상으로 더 상승하게 되면 기초자산 지수가, 기초지수 자체가 더 그 이상보다 더 올라가 버리면 그쵸. 원금 회복은 하겠죠. 그 대신 더 올라가지는 못할 거예요. 뭐 그런 것 좀 있다는 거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쵸? 배당 수익률의 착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거 높은 배당률로만 너무 판단하지 마시라 그랬던 거. 그리고 여기에 또 뭐가 있냐 하면 수수료라는 개념도 있습니다, 여러분. 수수료는 15%인가요? 미국은? 맞죠? 우리나라가 15.4%인가? 어쨌든 15%라고 하는 수수료도 감안해서 내 수익률을 계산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이거 그러니까 세전 금액으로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 세후 금액을 가지고 내가 벌었다 안 벌었다를 따져야 돼요. 그게 맞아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MSTY는 매달 고배당의 수입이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좋고요. 고위험하고 고수익을 감수할 수 있는 분들한테도 어울리겠죠. 근데 이런 걸 감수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그런 생각이 들지만 그렇게 해야 되고, 무엇보다 좀 신중하십시오. 원금 손실할 수 있고요. 이게 장기적으로 안정적일지는 제가 장담 못하겠어요. 제 거 보셨겠지만 30% 빠졌습니다. 물론 배당금이 그 사이에 들어와서 보존은 된 상태지만 그래도 원금이 빠지는 건 참 기분 좋은 일은 아니에요. 그런 거 정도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됐죠? 마무리 짓자면 고배당에 달콤하면 반드시 리스크라는 쓴맛도 있다는 거, 이것도 함께 하고 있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단기적인 현금 흐름 확보 수단으로는 뭐 매력적입니다. 근데 이제 장기적으로 끌고 갔을 때는 이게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돼요. 그 결과가 좋다고 생각되기보다는 조금 리스크가 더 많지 않을까? 변동성이 더 많지 않을까? 그걸 내가 감내할 수 있을까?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어쨌든 저는 그냥 끝까지 끌고 나가면서 배당으로 제 원금을 다 그냥 다 회수하고 싶습니다.
제 희망 회로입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자, 이번 시간에 있는 것 좀 리뷰하고 마치도록 하죠. 이번 시간은 평생연금배당 실천하기 93번째 시간이고요. MSTY ETF 투자 분석, 고배당의 달콤함과 그 이면의 위험은 알고 투자합시다. 근데 비트코인은 언제 오르나요? 라고 하는 주제를 말씀드렸고, 진짜 비트코인은 언제 오를까요? <laughs> 여러분들 혹시 아시는 분들 댓글 좀 달아주십시오. 비트코인 언제 오를지 좀 알려주십시오. 되셨죠? 끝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모든 투자 판단과 결정은 본인 몫인 거 잊지 마십시오. 절대로 절대로 오버하지 마시고 남 탓하지 마십시오. 꼭 성공 투자하셔야 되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